apple 유출 정보로 유명한 존 프로서가 iphone 12 가격에 대한 유출 정보를 공개했습니다. 이번 가격 정보를 살펴보면 아이폰 12는 아이폰 11과 가격이 거의 비슷하고요. 아이폰 12 6.1인치만 $50 오른 셈입니다. 하지만 LCD에서 OLED 디스플레이로 바뀐다는 점을 감안하면 사실상 동결한 셈인데요. 아이폰 12는 apple의 첫 5G 스마트폰이고요. 통상적으로 LTE보다 5G 가격이 더 높게 책정된다는 점에서 이번 apple의 가격 정책은 다른 스마트폰 회사들과 반대로 가고 있는 것을 보입니다. 이번 특히 주목받는 기종은 아이폰 12 mini라 불리는 아이폰 12 5.4인치 모델입니다. 아이폰 12 mini는 지난달 출시된 iPhone SE 4.7인치와 전체적인 크기는 비슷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작고 성능 좋은 폰에 대한 수요가 많다는 점에서 이번 아이폰 12는 큰 환영을 받을 것으로 기대해보는데요. 예상 가격도 플래그십 iPhone 진입 가격을 낮췄다는 평가도 받고 있습니다. 아이폰 12 mini에 대해 알려진 상황을 정리해보면 5G를 지원하는 A14 바이오닉 칩셋을 탑재하고 더 작아진 노치와 함께 5.4인치의 소형 OLED 디스플레이를 채용했습니다. 주변부 베젤 사이즈 역시 전작 아이폰 11보다 줄어든다는 소식입니다. 후면 카메라는 dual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몸체는 알루미늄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화면 주사율은 기존처럼 60Hz를 유지하면서 iPhone 프로라인과의 등급 차이를 둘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보다 한 사이즈 큰 아이폰 12 6.1인치 버전은 아이폰 12 프로나 아니면 맥스로 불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5G를 지원하고 A14 바이오닉 칩셋을 탑재했으며 더 작아진 노치와 더 작아진 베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듀얼 카메라와 알루미늄 바디를 가지고 있다는 점과 60Hz의 주사율을 가지고 있다는 점은 아이폰 12 5.4인치와 동일합니다. 아이폰 프로 6.1인치 버전도 노치와 베젤이 줄어들었고요. 후면 카메라는 트리플 카메라를 정착하고 있고 추가로 라이다 센서를 탑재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서 4개의 커다란 렌즈가 이런 식으로 배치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이폰 프로 라인에는 알루미늄이 아닌 스테인레스 스틸 바디를 채용하고 120Hz의 화면 주사율을 탑재하는 것이 일반 모델과의 차이점입니다. 아이폰 12 프로 맥스는 6.7인치 버전이고요. 역시 더 작아진 노치와 더 작아진 베젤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밖에 후면 카메라나 바디의 재질 등 모든 부분은 아이폰 12 프로와 동일합니다. 이번 아이폰 디자인 특징은 아이폰 5처럼 각진 모서리 형태로 돌아간다는 것입니다. 외신들은 이 디자인이 더 강렬한 인상과 시각적 만족감을 준다는 것을 강점으로 꼽고 있지만, 반대로 각진 디자인이 그립감에는 도움이 안 된다는 의견도 공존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실제 유저들의 반응이 어떨지 궁금해지는 대목인 것 같습니다. 또 하나의 특징은 Face ID 모듈의 크기를 줄이면서 노치의 크기를 전체적으로 작게 만들었다는 점입니다. 애플은 큰 스크린을 만들기 위해서 노치를 없애고 대신 베젤을 더 두껍게 만들면서 베젤 안으로 모든 센서를 밀어넣는 방식도 고려했지만 결국 그 방법 대신에 노치를 그대로 두지만 사이즈는 줄이고 또 주변 베젤 사이즈도 줄이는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노치가 없는 풀 스크린은 내년이나 그 이후를 기약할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아이폰 12는 원래 올해 9월쯤에 출시가 될 예정이었지만 세계에 들이닥친 바이러스로 인한 생산 차질로 출시가 10월에서 심지어 내년 초까지도 미뤄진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